네 번째 주제인 보어의 원자 모형입니다. 이때 보어라는 과학자가 제시한 이 원자 모형으로 보어는 수소 원자, 일 번이 수소 원자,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설명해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. 보어의 실험을 한번 보겠습니다. 수소 방전관을 이용해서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몇 개의 선이 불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이 빨간색 선, 마지막 보라색 선이고 파장이 나옵니다. 파장은 에너지와 반비례하므로 여기서 에너지가 가장 큰 것은 파장이 작은 사백십인 것이 에너지가 가장 큰 빛이고, 이때 육백오십육 나노미터는 에너지가 가장 작은, 작은 빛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불연속적이라는 게 중요합니다. 불연속적. 이 실험으로 보어는 원자 모형을 제안하였는데, 먼저 원자 핵 주위에 있는 전자가 원형 궤도를 따라서 운동을 하고, 이 원형 궤도를 전자가 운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전자 껍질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. 전자 껍질. 이 전자 껍질은 핵으로부터 K, L, M, N의 기호를 사용해서 K는 첫 번째 껍질, L은 두 번째 껍질, M은 세 번째 껍질, N은 네 번째 껍질로 정의를 하고, 전자가 껍질에 해당하는 에너지의 준위를 갖고, 이때 에너지 값, 에너지 준위라고 부르는 이 에너지 값은 원자 핵에서 멀어져 높아지기 때문에 에너지 준위 크기가 껍질이 점점 증가할수록 에너지 값이 점점 커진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은 원자 핵에 전자가 있을 때 첫 번째 껍질이 K 껍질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에서 K, L, M, N의 순서로 붙었고, 이때 각각의 에너지 준위, 에너지 값이라고 부르는 오른, 위에서 점점 올라가는 에너지 값인데, 이때 K 껍질 에너지 값이 이만큼이라면은 L 껍질은 조금 더 높고 M 껍질은 더 높고 N 껍질은 높습니다. 이때 간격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실험을 통한 값이기 때문에 정확한 값입니다.
전자가 다른 껍질로 이동을 할 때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. 핵과 가까운 첫 번째 컵 전자가 있을 때 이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면, 흡수하면 두 번째 껍질로 이동을 합니다. 이때 원자가 가장 낮은 에너지를 가진 것이 바닥 상태, 바닥 상태. 이거는 화학에서 쓰는 용어입니다. 바닥 상태라고 하고, 그래서 우리가 수소에서는 K 껍질 존재하는 것이 바닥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수소 원자가 바닥 상태로 높은 에너지를 가지게 되는 경우에는 들뜬 상태로 간다고 합니다. 들뜬 상태는 불안정해서 바닥 상태로 이동하려고 할 때 그 차이, 에너지 차이만큼 빛을 방출합니다. 다시 설명을 하면 K컵 존재하는 전자는 바닥 상태로 존재를 하고 안정한 상태죠. 이때 이 바닥 상태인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면은 두 번째 껍질은 들뜬 상태로, 들뜬 상태로 이동을 합니다. 이 들뜬 상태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들뜬 상태 불안하기 때문에 이 들뜬 상태인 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바닥 상태로 가려고 합니다. 우리가 그래서 이 경우, 이 경우로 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가시광선 또는 형광 같은 경우 눈으로 우리가 확인하는 빛이 바로 이렇게 에너지 방출되면서 들뜬 상태에서 바, 방, 바닥 상태로 가는 상태를 우리가 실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활동지를 보면 원자 핵인 첫 번째 껍질이 K 껍질, 두 번째 껍질이 L 껍질, 세 번째 껍질이 M 껍질, 네 번째 껍질이 N, K, L, M, N의 껍질이 존재하고, 이때 첫 번째 껍질, 이것을 첫 번째 껍질에 여기는 에너지 준위를 썼고, 점점 에너지 준위가 올라갈수록 두 번째 껍, 세 번째 껍질 에너지 준위 점점 올라갑니다. 이때 첫 번째 껍질의 상태를 바닥 상태라고 합니다.
그리고 바닥 상태가 아닌 두 번째 껍질, 세 번째, 네 번째 껍질 우리가 들뜬 상태라고 정의를 하고, 이때 이 들뜬 상태에 있는 전자들이 첫 번째 껍질로 이동하는 것을, 이렇게 내려오는 것을 에너지 방출이라고 합니다. 이 그림이 잘 안 나타나 있는데, 그러면 이 두 번째 껍질에서 세 번째 껍질 또는 두 번째 껍질에서 네 번째 껍질 이렇게 껍질로 에너지 높은 상태 이동하는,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를 에너지를 흡수해서 이동한다고 해서 에너지 흡수라는 표현을 씁니다. 창의활동. 수소 원자가 K 껍질에서 L 껍질로 이동할 때와 L 껍, L 전자 껍질에서 K 껍질로 이동할 때 에너지 크기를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. 이때 에너지 준위를 그리면 에너지 준위가 K 껍질, 첫 번째 껍질이죠. 첫 번째 껍질, K 껍질이고 여기 높은 게 L 껍질입니다. 두 번째 껍질. 만약에 K 껍질에서 L 껍질로 이동하는 경우, 전자가, 전자 한 개가 이동하는 경우는 이 차이만큼 에너지를 흡수합니다. 흡수. 반면에 L 껍질에 있는 전자가 전자 K 껍질로 다시 내려갈 경우 에너지가 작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경우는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즉, 두 에너지 간격이 같으므로 에너지 크기는 같습니다.